이제 나부터 있었다 했잖아. 근데 노이가 자꾸 나 만지다가 그러면 나도 만질 거야! 약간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갑자기 만져줘 하면서 막 팔을 확 벌리는 거야. 그래서 간지러워라고 옆구리를 에이 하고 만졌거든? 근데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. 아니 진짜 아무 반응이 없음. 안 간지러워? 하니까 괜찮은데? 라고 그래가지고 에이 하고 막 내가 그 팔뚝도 만졌거든? 근데 팔뚝 말랑말랑 해갖고 기분이 좋은 거야. 그래서 조금 더 오 하고 만지다가 내가 이제 원래 제가 다른 사람을 안 만지거든요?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깨달았어. 헐, 내가 만졌네 하고 타락했어. 그렇게 타락했다가 이제 라즈가 막 그 선배 하면서 안겨가지고 막 주물주물 하면서 만지는 거예요. 그래서 나도 에이 하고 막 너도 당해봐라 라는 식으로 만졌는데 말캉말캉한 거야. 그냥 이렇게 있었는데 뭔가 이렇게 오 이렇게 있다가 뭔가 그 갑자기 깨달아서 헐, 나 타락했네 하고 헐, 나 타락했어 이랬어. 타락했다고 하니까 라즈가 되게 좋아하면서 내가 시트리 선배의 순결을 가져갔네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
뚜깐마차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서로가 서로를 성희롱하는 훈훈한 회사.
아니 진짜 어제 성희롱 개 많이 당했어요. 진짜 있잖아요. 어제 가슴 살짝 만지기, 엉덩이 살짝 만지기 뿐만 이게 원래 이 정도였는데 진짜 갑자기 가슴 콱 하고 움켜쥐기, 엉덩이 콱 하고 움켜쥐기 막 이런 거 당하고 막 나 만져줘 하고 만져줘 하면서 쫓아다니고 어제 진짜 정신 나갈 뻔했어요. <laughs> 그냥 만지는 게 취미네. 아니 그냥 만지는 것만 취미인 게 아니고 만져줘도 취미야. 만져줘도. 도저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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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남사스러워서 말이야 정말. 네, 네. 남사스러워서 말이야. 아무튼 그랬어요 어제. 와 진짜 어제 나 진짜 엄청 엄청 당황했어. 가슴을 이제 요 하고 이렇게 막 찔러보는 이 정도는 은근 당해봤어도 가슴을 콱 하고 움켜쥐는 거는 진짜 생전 처음이어가지고 갑자기 다가오더니 뭐 전조증상도 없이 콱 하고 움켜쥐고 그냥 <laughs> 너무 너무해. 진짜 진짜 깜짝 놀랬지 뭐예요. <clears throat> 너희는 말랑말랑 라즈 말캉말캉. 아니 라즈가 이제 전체적으로는 되게 말랐는데 밥을 잘 안 먹고 그래가지고 되게 말랐거든요? 근데 이제 말랑말랑한 부분이 있잖아 사람 몸 중에서. 거기는 진짜 개 말랑말랑함. 그래갖고 어 뭐지? 하고 오 물풍선인가? 이러고 만지다가 <laughs> 그리고 너희가 나 여기 말랑말랑하다 만져봐 하고 이제 종아리를 만져보라 했거든.
쑥간마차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라즈 분명 나중에 방송에서 참이들은 그래 선배 가슴 못 만지지.
<laughs> 아니 만졌다고 하면 안 돼. 그거는 콱 하고 움켜진 거야. 아 진짜 미친 변태 할아범처럼.
난 잔뜩 만져봤다 캐럿캐럿 이러면서 놀릴걸.
<laughs> 미친 변태 할아범처럼 막 콱 하고 움켜진단 말이야 진짜. <laughs> 갑자기 그리고 지나가면서 이제 갑자기 지나가면서 뒤로 이제 엉덩이 콱 하고 움켜쥐고 그냥 감. 뭐야 하고 뒤돌아봤을 땐 이미 그냥 갔어. <laughs> 아니 진짜 개당황스러워. 진짜 개당황스러워. 아. 난 제 뒤에서 그 뒤 지나가면서 한 번씩 콱콱콱 하고 움켜쥐었어. 진짜 미쳤어 미쳤어. 와. 아니 미친 변태 할아방탱이처럼 만진다니까요 라즈는 정말로. <laughs> 아니 그렇게밖에 설명할 길이 없어. <laughs> 미친 변태 할아방탱이 같다고. 아 무서워. 그래서 예 뭐 신나게 만져줬죠. 예. 그래도 어제 멤버들.